걔 잡고 나머지 잡고. 계속 그렇게 했어요.
맞아요. 저희도 그렇게 했어. 근데 저희는 레오볼이라 두 팀씩 사운드. 근데 여기 세 명 가네요? 이 미친놈들.
여기 이제 패치해가지고 저격 안 나오, 어? 저격이네 또? 또 저격이네? 저번엔 저격 안 나오더니.
아, 그래요? 패치했어요?
예. 제가 알기로는 여기 끝에, 뭐, 이봐, shotgun 나오고 그래요. 이봐.
그 안에서 나와요?
예.
음.
여기 피킵도 있어, 피킵.
네, 나 찍으러 왔다. 저한테 있어요.
네, 감.
어이구.
Nice.
2층?
확인.
2층 아니면, 옥상.
더 옥상, 더 옥상. 내려간 것 같은데? 발키리 확킬 났고, 여기.
뒤에, 뒤에. 레스다운.
백. Nice. 얘 50 들어갔어요, 50딜.
아,
Nice. 오. 뭡니까, 얘.
좋아요. <laughs> 뷰지 라이플?
근데, 분재 모바일 beacon?
하긴, 하긴.
싸우는 중. 셀 4개밖에 없어요, 저도.
셀, 제가, 아, 나도 네 개인데? 제가 드릴게요. 아, 셀 세 개. 이렇게.
이카로스로 오케이. 아,
열었다. 털어먹고 열었는데? 아, 이거 애매하긴 하네요.
이거 연기 아니라 저건데?
네, 털었어요.
아, 그러네. 들어갔네, 안으로?
네. 빼먹고 털었어요.
이 게임 이상하게 하네.
가지가지. 어, 쉣.
야, 온다. 나왔어요, 하나? 하나 나왔어.
41.
Nice, nice.
로바필? 로바필?
어, Crack.
다운, 다운, 다운.
Nice.
응? 뭐해, 얘들아. 역시, 마스터랑 하니까 so easy 한데요?
핫벌 3레벨. Good.
<laughs>
<laughs> 아, 솔직히 지금 리액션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했어요.
<laughs>
<laughs> 아이고, 환갑이네.
불려와, 분재? 갑시다.
근데, 오케이. 아직도 싸우네? 애들 왜 이렇게 많이 싸워, 저기?
살렸는데?
오우씨.
살리고, 뭐야. 여기 또 뭐, 예,
모베비컨. 그건 아까 떨궈 놓은 거.
음, 한 세 팀 있는 듯? 아직. 옥상에 있다.
활 쏜다.
제 앞에, 제 앞에, 제 앞에 활.
활 멀리서 쏘고. 아, 앞이에요? 거기?
다운, 다운.
나이스. 밑에 가스 있고.
아, 씨발.
홀리. 그냥,
윗각이라. 밑동 때리기가 어렵네. 어디에요?
레스 개피, 여기, 여기. 와, 아프다.
와, 씹새끼 이거 존나 잘 쏘는데? 쟤네 공 몇 퍼예요?
저 위에도. 여기. 얘 먼저. 와.
이게 뭐냐?
옥테인? 뭔 캐릭인지 모르겠네. 좀 위험해 보이는데.
맞아요?
리바중.
확인.
닦고.
하자, 하자, 하자. 아, 안에 있는 것 같은데.
그래. 뭐야, 얘 또 뭐야.
뒤도
다른 레이스야, 또. 아.
좀 많은데? 선생님, 그거 맞아요? 아니, 아니, 거의 여기도 와요, 여기도. 이거 안에서 막아야겠다, 그냥. 어쩔 수 없다, 이거.
들어감.
안에 까빠 다 깨놨는데.
레스 개피.
아, 피 없나. 지금 딴 거 보고 있어, 다.
회수는 했는데.
아, 이거 떨어진 거 볼게.
얘도 왔어요. 올라갔고.
아, 올라왔어. 까빠 깨놨어, 아래.
하나 컷. 내려온다. 내렸다. 크랙.
네!
어구.
해야겠다.
리바 딸려가는 것 같은데? 딴다. 컷. 리바 따고 올게요. 뭐야! 와, 씨발.
없는데? 41? 위에? 위에, 아니, 이거 위에 먹어도 될 것 같은데?
앞에, 앞에. 아, 우리 올라갈까요? 아, 밑에 템이 다 좋아가지고.
아, 씨발, 진짜. 아, 살리고 싶었는데. 날라갔다, 애들. 아, 도트가 없어. 아, 살릴게요, 여기서. 아, 먹을 거 많아가지고 살려야 될 듯.
네, 확인.
점패도 깔아드릴게요. 와, 여기서 아주 재미 좀 봤는데? <laughs> 어디서 하나 또 살렸다, 이거. 저기 짝집인가? 이거 여기서 살렸어요, 애들.
오케이, 오케이.
어, 사운드가 딱 거기. 올라나? 아니, 기다릴게요.
그냥 가는 중.
네, 옥상에 있다.
옥상?
어, 근데 벽천님,
얘네 또 뺀다. 발키리.
와, 이거를
얘 궁이
하나 흰갑이고. 근데 얘네 궁이 어떻게 또 찼지?
얼티 들고 다니나, 진짜?
미친놈들. 멀티에 개 많긴 하네.
발키리가 저렇게 얼티 챙기고 다니기 쉽지 않은데.
어, 그거 처음 봤네. 연속으로 궁 쓰는 것도 처음 봤네. 아이고, 근데 우리도 들어가긴 해야 된다. 어디로 갈까요?
아, 셀 되게 많았는데 그걸 다 썼네, 셀을.
저도 잡고 먹어야죠.
아까 저 환갑이 벽천님이 끼고 있는 게 아까 내가 쓰던 건데. 저기에다 셀만 한 15개 매긴 것 같은데.
여섯 분데? 한 명 또 살렸고, 방금.
뭐해서 살렸노?
방금 한 명 살렸는데,
여긴 것 같은데? 아, 여기 없나? 아, 여기 없지. 분재에 모바일 beacon 깔려있는 것도 없어졌네요.
음, 그거는 제가 쓴 건데, 예.
아, 그래요?
근데 방금 17에서 18 됐거든요?
어디서 쓴 거지?
예, 그러니까 그걸 모르겠네. 이 근처에 있을 텐데.
얘네도 뭐 있었나? 아, 이스테이트, 이스테이트.
아, 이쪽?
예.
여기, 여기. 어, 맞네.
이스테이트 안에도 하나 있잖아요.
예, 맞네. 핑 찍어놨는데, 거기. 맞네.
발소리, 발소리, 여기도 밖에도. 네, 글로 갈게요. 올라갔다, 발키리.
일단,
여기, 여기 소리.
반대편 볼게요.
안으로 들어간 거. 아이고.
일단,
Nice.
됐다.
Nice, nice.
와, 이빨 새끼들.
아이, 누가 130초 맞은 거야.
너무 아프네.
끝에? 총 쏜다. 이쪽?
예.
세트 아무도 안 쓰면 이바 쓰실래요? 벽차님?
저 입안긴 해요.
트테 쓸게요, 제가.
바로 앞 있어, 애들. 네, 잘 못 쏜다, 애들.
어,
끝에 45 하나, 38 하나. 얘네 코스틱이다. 이거 푸시 가능.
23.
지붕이 공, 지붕이 공, 지붕이 공.
좀.
이렇게 한 번만.
아이고.
발길이 개피 확인, 발길이 개피 확인.
여기. 여기 코스트 있어. 뭐야, 여기 있네. 나이스.
이거 바로 살릴게요. 이거 피닉스만 빨고. 회수 한 번만 해주세요. 바로 앞에 있어요, 이거. 살리는 거. 얘네 푸시 오긴 하겠다, 이거. 봐주긴 해야 되는데, 파밍 한 번만 할게요.
파밍해요, 그냥.
아, 이거 샷건탄이 없어, 애들이.
내 시체, 내 시체, 내 시체 많아요.
16발밖에 없어요. 일단 제가 봐드릴게요. 여기 올 수 있나? 제가 봐드림.
여기 있는 거 먹고 갈게요.
거기 있지 않나?
안 오는데, 일로?
뭐지, 얘들? 왼쪽 아래 사운드.
왔다, 왔다. 발소리 난다. 응, 가는 중.
와, 얘네 머리만 내밀고 쏘네? 얘네 스피파이어예요, 램파트. 아, 씹새끼네.
샷건탄 여기 있어요. 좀 6발밖에 없네.
네, 아, 드세요, 드세요. 저 괜찮아요.
아, 저 트테, 트테.
오케이. 저 싸가지 없네. 너 어떡하냐. 여기.
어,
덕표님 이거 안 드시나? 공 몇 퍼예요?
내 고배율이 있었는데 사라졌네.
아, 싸가지가 너무 없는데? 싸가지가 너무 없다, 이거. 돈 깔고 가거나, 돈 쏘고 가거나.
뭐야, 어디야?
확인, 확인. 레이스 깜빡 해놨어, 레이스 깜빡 해놨어.
크랙, 개피, 개피, 개피.
이거 베린 뒤로 못 빠지시네.
레스컷, 레스컷, 레스컷.
확인, 확인, 확인.
아, 잠깐만. 예. 돌아서 저 신라 가야 될 듯?
네, 살렸어, 살렸어.
신라, 씨발레. 왼쪽 확인, 일단. 밀기가 좀 애매해요. 그 앞에도 있어가지고.
각이 안 좋아서.
네, 여기도 있어요. 여기 조심해야 돼.
아이고. 아, 들어가는 게 아니었구나. 하나 와요.
아, 잠깐만.
깝까리 하는 것 같은데?
잠깐 다 깨져있다 보다. 다 다운.
아,
아, 하나 더 깜빡 깨놨어요. 그래. 다운인데, 이제 살려볼래? 너무 자생이다.
다운일 텐데?
너무 자생이야, 이거. 하나 더. 살릴 수, 어디, 어디, 어디.
아, 네.
뭐야?
여기 뒤에서 뭐 소리 났었어요. 벽 뒤에서.
아, 다 죽여놨어요?
네.
아, 뭐야. 나 한 팀 남은 줄 알아.
You are the Apex Champions.
오케이. 너무 좋고. <clears throat>